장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사십일 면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찾아서 교독하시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치 아니하면 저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훼방과 악한 생각이 남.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마음이 부패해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자들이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묵상하기 전에 다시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삶 속에 평강 주시고 이 밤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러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너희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라 저희들에게 당부하시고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살라 일러주셨사오니 하나님, 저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고 평생에 성경책을 저희들 옆에 두고 읽어서 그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주님께 주시는 평강과 소망 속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밤에도 저희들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저희와 함께 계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기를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서로에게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금요일을 앞두고 있는데 오늘 수예배 여러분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가 디모데전서 육 장 말씀을 오늘 상고하게 되었는데 설교 제목은 뭐지요? 무엇에 창념할 것인가? 창념이란 말이 무슨 말이에요? 마음을 어디에 붙이고 살아가는가? 붙일 착자에 마음염자 아닙니까? 아, 마음을 어디에 붙이고 살아가는가? 여러분, 요즘 최근 들어서 주로 여러분 마음을 어디에다 두고 살아가십니까? 어디에다 마음을 붙이고 지나고 계십니까? 성경 말씀은 우리에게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달라, 그렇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아들만 그런 거 아니죠. 내 딸아, 네 마음을 내게 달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딸들에게도 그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어디에 나오는 말씀일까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달라. 구약일 것 같습니까? 신약일 것 같습니까? 네.
둘 중에 하나니까. 예, 신약인 것 같습니까? 예, 신약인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 분 educated guess를 하시긴 하셨는데 예, 구약입니다. 구약. 구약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나타납니다. 구약성경 구백삼십칠 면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습니다. 잠언 이십삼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네 눈으로 내 길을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녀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아들아, 내 무엇을 내게 달라 하셨습니까? 내 마음을, 네 마음을 내게 주며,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면 결국 사람은 무엇보다도 마음의 문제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벌써 그 병과의 싸움에서 승패는 어디에서 나오느냐 하면 마음에서부터 이미 결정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이 병에 결국 쓰러지고 말지, 그런 마음을 품으면 그 투병 생활은 너무너무 어려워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병에서 이기리라는 승산이 없어지는 거예요. 비록 괴롭고 힘들지만 내가 이 병과 싸워 마침내 이 병을 극복하고 말 거야 라고 마음을 먹으면 여러분, 그 투병의 과정이 힘들다 할지라도 결국 그 마음에서 승기를 잡고 그 병에서 이길 수가 있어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내 아들아, 네 마음을 내게 달라. 그래서 우리가 무엇에 창념할 것인가, 어디, 우리가 어디에다가 마음을 붙이고 살아갈 것인가 하는 문제를 본 말씀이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삼 절 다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치 아니하면 무엇에 창념할 것인가? 사람들이 요즘 세대는 말이죠, 정말 다 팔방 미인이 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자기 분야 아닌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것을 대단한 성공으로 여기는 세대입니다. 사람들이 만능이 되고 싶어해요. 자기 다재다능함을 좀 사람들 앞에 나타내 보이고 싶어합니다. 그래서 자기 전공은 소홀히 하고 음악이면 음악, 미술이면 미술, 댄스면 댄스, 하여튼 뭐든지 내놓기만 하셔. 네, 거기서 나의 탁월함을 보여주겠어. 그런 심보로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꼭 정말 자기가 해야 할 일은 별로 마음을 주지 않고 창념하지 않고 자기가 그야말로 모든 면에 있어서 능력이 있는 사람인 것처럼 나타내 보이고 싶어하는 그런 세대입니다. 한국에서 정말 경영학 교수인데 뮤지컬에 출연을 해가지고 자기가 한번 얼마나 다재다능한 사람인지 팔방미인인지 그걸 그렇게 드러내 보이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겠죠. 정말 능력과 재능이 많이 주어져서 모든 면에 있어서 남보다 앞선 것처럼 나타내 보일 수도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분명 한 가지는 자기 분야의 일들은 얕아지는 것입니다. 깊이를 상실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전능하지는 못하지 않습니까? 만능할 수는 없는 것이죠, 여러분. 시냇물이 언제 소리 없이 그러나 깊게 흐르는가? 계곡과 계곡 사이를 통과할 때 그 계곡으로 한정된 그 물에 깊이가 있고, 깊이가 있으니까 소리 없이 힘차게 흘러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계곡이 트여서 들판이 되면 시냇물이 깊이가 얕아지고, 깊이가 얕아지면 무슨 소리가 나와요? 시냇물 졸졸 흐르는 소리가 나옵니다. 이 교회 이름을 짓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워낙 교회가 많다 보니까 그 교회마다 다 이름을 붙이기가 어려워가지고 어떤 교회 이름은 국제친선교회, 그런 교회가 있어요. 국제친선 배구대회는 들어봤지만 국제친선교회. 또 어떤 교회는 교회 이름이 실제로 시냇물 졸졸 흐르는 교회, 그런 교회가 있어요. 이름 짓기가 어렵다 보니까 아주 뭐 희한한 이름들이 나오는데, 여러분, 계곡을 벗어난 물이 들판으로 퍼지면서 물이 얕아지면 물은 흐름이 깊이를 잃고 힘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은 다 한계가 있는 인생이에요. 그 짧은 인생에서 내가 어디에 창념할 것인지, 어디에 집중할 것인지 한정이 돼야 깊이가 있는 것입니다. 집중이 돼야 힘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 분야뿐만 아니라 책을 읽어도 하여튼 모든 분야의 책들을 내가 다 관심을 갖고 호기심을 갖고 읽어야 하는 것처럼 생각한단 말이에요. 역사면 역사, 소설이면 소설, 예술이면 예술, 모든 분야에 통달해야만 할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다, 다양한 분야의 책들을 읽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러다 보면 꼭 읽어야 할 분야의 깊이를 잃게 됩니다. 존 웨슬레, 감리교를 창시한 존 웨슬레의 소원은 하나님, 제가 평생에 한 책의 사람이 되게 주시옵소서. Man of one book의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 기도였는데 그 한 책이 무슨 책일까요? 성경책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분야에 통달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한 책에 집중해야 될 필요가 있어요. 다른 모든 책들에 대해서는 섭렵을 하면서도 성경을 등한히 한다면 무슨 주객이 도치가 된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말씀을 집중하는데도 엉뚱한 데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이 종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사람들이 이 그렇게 종말의 시간표, timetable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중동이 바로 세계의 화약고다. 인류 역사의 종말이 펼칠 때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 그래서 성경을 읽어도 꼭 예언서들만 읽는 거예요. 다니엘, 스가랴, 요한계시록. 그것을 읽는 것까지는 좋습니다. 근데 그것에 너무 매몰되어서 영의 양식을 받아 먹지 못하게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베리칩이 무엇인가? 육육육이 무엇인가? 적그리스도가 나타날 때 어떤 징조가 나타날 것인가? 이런 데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자기가 매일매일 자기 영혼의 양식을 등한히 하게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또한 족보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담부터 예수 그리스도에 이르는 그 족보를 따지고 자신이 어느 계열에 어느 반차에 있는 것일까, 족보에 대한 관심을 또 많이 갖기도 합니다. 역대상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쭉 나오는 수많은 이름들이 족보들, 아무리 연구해도 신앙적으로 은혜를 받진 못합니다. 무엇에 집중할 것인가? 히브리서를 만약에 공부한다 하더라도 히브리서 나타난 그 제사, 제사를 어떻게 드려야 할 것인가? 그것을 아무리 연구해도 자기 영혼에 필요한 은혜를 받진 못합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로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 말씀 가운데 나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죠. 여러분, 성경을 묵상하실 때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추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도 그 어떤 방식으로 제사를 드릴 것인가 하는 그 제사에 관한 복잡다단한 내용들을 파고 드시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예수를 어떻게 할 것인가, 세 가지로 우리가 찾아보지 않았어요? 첫째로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보는 거죠. 자기 생활 속에서 늘 예수를 바라보며 살아가는 것. 히브리서 삼 장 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하늘이 거룩한 부르심을 입은 형제들아, 우리 믿는 도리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어떻게 하라고 했습니까? 깊이 생각하라. 히브리서 십삼 장 십삼 절 말씀에 그런즉 우리는 능력을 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예수에게 어떻게 하자고 했습니까? 나아가자. 그 히브리서의 주제입니다. 히브리서에 물론 많은 다양한 제사에 대한 이야기, 성막에 대한 이야기들이 나오지만 히브리서의 주제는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대할 것인가를 세 가지로 깨우쳐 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첫째는 뭐라고요? 예수를 바라보자. 둘째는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셋째는 예수께 나아가자. 그래서 여러분 고난주간을 통과하고 있는 여러분의 삶 속에 적용을 해보세요.
내가 오늘 살아갈 때 예수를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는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신 예수님을 내가 깊이 생각하며 지나고 있는가? 여러 가지 장애물이, 이런저런 장애물들이 내 앞을 가로막는다 할지라도 예수께 나아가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것에 창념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삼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바울이 이렇게 당부를 하는 겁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치 아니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장 잘 들을 수 있는 성경 어딜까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행적, 예수 그리스도가 살아가신 삶의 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일러주신 그 복된 말씀을 우리가 가장 잘 듣고 볼 수 있는 성경의 책 네 권이 있죠. 그 네 권을 가리켜서 뭐라고 합니까? 사복음서라고 하죠. 사복음서. 사복음서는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책입니다. 물론 구약은 덜 중요하냐? 그것은 아니고 구약 중에서도 특별히 예수님이 사랑하셨던 구약 성경이 있습니다. 구약의 성경이 몇 권이죠? 전부? 신약이 이십칠 권이니까 구약은 몇 권이에요? 삼십구 권. 어떻게 기억하시라고요? 삼구 이십칠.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나중에 구구단 삼구 이십칠은 기억을 하는데 이걸 내가 왜 기억하고 있는가? 그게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삼구는 뭐고 이십칠이 뭔가. 구약의 삼십구 권 중에서 예수님께서 가장 잘 낭독하시고 인용하시고 우리에게 전해주신 말씀이 몇 권 있습니다. 창세기, 신명기, 시편, 이사야 이런 말씀이죠. 구약을 읽을 때도 물론 다른 성경들도 골고루 읽어가야 하겠지만 특별히 중요한 책들이 있다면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창세기, 신명기, 시편, 이사야 이런 말씀들에 좀 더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올해가 시작되면서 제가 여러분의 성경 읽기 방법 중에서 평일날 세 장, 주일날 다섯 장 읽으라 하는 것을 사자성어로 뭐라고 말씀을 드린 바 있죠? 평삼 주오라는 사자성어를 말씀을 드렸고, 또 한 가지 제가 곁들여서 그렇게 한번 실행해 보시라고 말씀드린 사자성어가 또 한 가지가 있긴 하는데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뭐라고요? 시오 잠일. 그것이 뭡니까? 하루에 시편을 다섯 편을 읽고 잠언을 한 장을 읽는 방식입니다.
그 계획이 잘 되고 계십니까? 내가 시호까지는 어려워도 잠일은 하고 있다. 그런 분들은 오늘 잠언 몇 장 읽으셨습니까? 몇 장 읽으셔야 되죠, 오늘? 잠언? 오늘 며칠이에요? 삼월 이십칠일이니까 몇 장을 읽으셔야 돼요? 잠언 이십칠 장 읽으셨습니까? 네, 그렇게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시편 말씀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깊이 있게 해주죠. 잠언 말씀은 우리와 사람과의 관계를 지혜롭게 만들어줍니다. 하나는 깊이 있는 신앙과 경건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또 하나는 우리 삶에 필요한 지혜를 깨우쳐 주는 말씀이에요. 그와 같이 성경을 읽을 때 항상 우리 초점을 잃지 말아야 되는데, 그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무엇에 관한 교훈에 창념하라고요? 경건에 관한 교훈. 족보나 예언이나 제사나 온갖 다른 분야로 내 마음이 분산되지 않고 모든 것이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 그런 족보를 아무리 많이 알아도, 또는 성서 지리를 아무리 많이 알아도, 역사의 성서 배경을 아무리 많이 알아도 그것이 내 삶에 변화를 가져다 주지 못해요. 머리는 크게 할 수 있으나 마음을 새롭게 해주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우리가 성경을 묵상할 때 항상 우리에게 이르신 말씀이 우리 마음의 변화, 삶의 변화, 인격의 변화에 초점을 맞춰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일러주실 때도 하나님의 뜻은 종말의 시간표를 깨닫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 그리고 족보를 줄줄 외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내 아버지 뜻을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간다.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일러주셨을 때 그 뜻은 우리의 경건 생활에 관한 거예요. 거룩하게 살라, 감사하며 살라, 전도하며 살라, 사랑하며 살라. 이것이 우리에게 일러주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주님께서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초점을 맞춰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신다면 우리가 성경을 접근하는 그 경로도 바로 그 초점에 맞추어져야 하는 것이죠. 거기에 창념 안 하고 엉뚱한 곳에 창념을 하면 많은 시간을 투입해도 내게 유익이 안 된다.
경건의 모양은 우리가 유지할 수 있을지 몰라도 경건의 능력은 없어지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삼 절 말씀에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치 아니하면 어떻게 되는가? 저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많은 지식이 있으나 그 지식이 그의 마음을 교만하게 해서 오히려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자리로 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람이 변론을 하고 언쟁을 하게 되면 거기에서 뭐가 나오는가? 투기, 분쟁, 훼방, 악한 생각이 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결과 세 가지의 문제가 생깁니다. 첫째로 가장 중요한 세 가지의 문제가 생기는데, 첫째로 마음이 부패해진다. 둘째로 진리를 잃어버리게 된다. 셋째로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게 된다. 이건 정말 문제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창념하는 이유는 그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이 부패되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말씀은 진리니이다. 내 마음을 부패하게 만드는 온갖 세상의 유혹과 시험과 욕망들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나의 마음으로 하여금 부패하지 않게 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말씀을 통하여 진리를 잃어버리지 않도록 진리를 따라 살 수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건을 단순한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하여 경건의 능력을 받게 되고 그 능력을 힘입어 하나님이 자녀답게 경건하게 살도록 우리에게 말씀을 베푸시는 것인데, 근데 초점을 잃어버리고 엉뚱한 곳에 창념하다 보면 세 가지 문제, 마음은 부패해지고 진리는 잃어버리고 그리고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생각하니 다툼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다시 한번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우리가 무엇에 집중할 것인가, 무엇에 창념할 것인가, 어디에다가 내 마음을 두고 어디에 내 마음을 붙이고 어디에 집중하며 살아갈 것인가. 오늘 본 말씀을 우리에게 일러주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에 창념하라, 이렇게 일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들이 마땅히 창념할 것에 창념케 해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